엔믹스 방학 시즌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전 오늘 특별 엠씨를 맡은 엠씨 해원입니다.
예.
오늘 게임은 바로바로
어, 재밌겠는데?
네.
하기 싫다.
열심히 해야 되겠다.
야, 뭐야?
아, 진이는 의사 아닌 걸로.
진이는 의사 아닌 걸로.
일어나세요. 네.
저는 선량한 시민입니다.
선시.
저는 강아지를 키우는 시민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치유하는 의사입니다. 닥터.
진짜.
진짜로요? 아,
야, 의사 자기 공개하면 진짜 바로 죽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마피아가 죽일 수도 있어.
내가 마피아일 수도 있고 의사일 수도 있고 경찰일 수도 있고 시민일 수도 있고.
어, 마피아라는 거야?
어, 그런가 봐. 그래, 그래. 한번 죽여봐.
저는 슈퍼스타 설윤입니다.
어, 슈스설.
자기가 실수라고 얘기하다니 마피아 같은데.
좋아요.
저는 슈퍼스타 설윤 옆에 사는 주민입니다. 이웃집에 살고 있어요, 제가.
아.
저는 그 나쁜 마피아를 저만 믿으세요.
오.
와우.
제가 다 잡을 거예요.
네. 대박이다.
정말 믿기지 않군요.
정말 믿긴다.
그러면은 지금 다들 잘 모르겠.
오늘부터 밤이 되었습니다. I'm the mafia.
자, 마피아는
밤이 되었습니다. I'm the mafia.
누구를 살리고 싶으신가요?
아.
네.
아,
아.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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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누구예요? 누구예요?
어.
아, 나 배이.
아, 진짜.
야, 투표하자.
야, 자,
야, 진짜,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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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자기가 경찰이라.
아니다.
둘 다 못 믿으면 어떻게 되나요?
아니, 이거 봐.
지연이 말에 믿음이 가요.
그치?
뭔가 언니 확신에 찬 눈빛이.
아니야, 지우가 이런다?
아니, 지연이가 이런다. 이게, 이거는 찐이에요.
조금 일리가. 맞아, 지우가 거짓말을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어.
맞아.
아니야.
밤에 누굴 지목해서 마피아인 걸 확인해서 이제 말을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지우가 나타나서
근데
둘 다 마피아니까 배이를 지금 살려주려고 하는 거잖아.
음.
음.
나 근데 직업도 없어.
내, 나를, 날 죽이면, 날 죽이면 지금 경찰이 없어지는 거잖아.
아니, 근데 의사가 살릴 수도 있어.
지니 언니도 마피아인 것 같아.
아니야! 아, 진짜 너무해.
아, 릴리 언니네.
아, 딱 봐도 둘이, 딱 봐도 둘이, 둘이 팀이네.
아, 약간 헷갈렸는데, 릴리 언니야.
나 지금 경찰이어서 진짜 화나네. 아니야, 제 경, 그 밤에.
이해, 이해, 이해가 안 되세요? 죽이면 안 돼요?
에?
어? 경, 경찰이랑 마피아랑 의사가 전부 다 날 선택한 거야. 그러면 그 세 명이 전부 다.
야, 쟤 인기쟁이다, 완전.
다들 마음속에 투표할 사람 한 명씩은 정해놨나? 하나, 둘, 셋.
아, 뭐야? 왜, 왜 다, 아, 장, 아, 자, 그리고 일단 일 라운드 때 아무 시민이라고.
야, 답 나왔어, 답 나왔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릴리 언니가 너무 말을 잘해가지고 약간 오 나도 막
이게 죽이는 거예요?
이 마음의 선택을 하셨나요?
까비.
야, 야, 규진아.
왜요?
야, 일, 야, 나, 야, 나 설윤 맞아.
왜 나야?
백 퍼센트 내가.
왜 나야 갑자기?
잠깐만, 이렇게 연기하고 있는 규진이가 막.
야, 맞아. 야. 야, 잠깐만.
나는 언니를 전적으로 믿었어요. 언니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요?
그래, 알았어. 내가 봤을 땐 죽은 릴리 언니가 마피아였고. 어, 일단, 일단 설윤 가자.
그리고 저 방금 언니, 언니 살렸단 말이에요. 진짜로.
지금 다 의견이 모아지신 건가요?
네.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왜 갑자기 저를 의심하셨는지 잘 모르겠고요. 저는 죽이세요.
설윤 씨 안녕히 가세요.
아니, 얘 죽였어요. 근데 왜 베이가 살아요?
내가, 내가 나를 살렸어요.
시민팀이 우승을 했고요.
아,
경찰이 추리할 게 없는 걸? 다 보이는.
누가 모닝콜 벌칙을 할지 정해주세요.
가위바위보!
다들 어때요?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저는 별
제가 깜찍했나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때문에 아까 마피아 있던 사람을 안 했을 수도 있어요.
해원이가 너의 생각을 꿰뚫어.
시민입니다.
선량하고 결백한 시민이다.
다들 겁나서 시민이라 아는구먼. 오케이.
그렇다면 아, 왜 이렇게 지금 지금 뭔가 지금 엄청난 걸 좀.
어, 말이 많아졌어, 지금.
난 경찰입니다.
아, 아까도 경찰이었는데 또?
야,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지우 말로.
아, 안 죽는다고 해놓고.
근데 그니까 그니까 아 내가
들켰어 뭐.
뭐야?
아 잠깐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여러분들은 아시죠?
잘 가.
제가 누군지. 여러분들은 제가 뭔지 아시죠?
여러분 지우 말을 한번 들어봅시다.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뭐야. 아 내가 왜 이런 실수를
그러니까 죽으면 될 것 같아.
아니야.
어.
여러분들을 지켜줄 경찰은 떠났습니다. 아 이렇게 배신감 느껴지는 거구나.
오케이. 모두의
저희와 함께 가시죠.
마피아는 일어나서 죽일 사람을 지목해요. 슬프게도 슬프게도 동네 규진이
아, 잠깐만, 잠깐만, 그거 너무, 너무 슬프잖아요. 엄마!
어, 안 끝났지.
안 끝난 거 아니야?
마피아가 한 명 있는 거 아니야 지금?
한 명 아니면 지우가 아니었어.
한 명이 있을 수도 있고.
끝나버렸다.
아, 뭐야.
끝나버렸다.
I'm the mafia.
끝나버렸다.
I'm mafia. 내가 딱 걸려야지 재밌는데, 그치?
뭐 모닝콜?
아쉽다.
걸렸어. 어떡해요? 저 괜찮아요? 그게 끝난 거 아니에요?
나 너무 웃겼어.
아 내가
들켰어. 앞으로도 선량한 시민들을 많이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마피아가 적성에 맞는 것 같아요. 맞아. 어떻게 어떻게 알아? 네, 감사합니다.
알 수도 있어. 보면.
And then there were
네요. 여러분 다들 재밌었어요.
그리고 애들이랑 같이 이렇게 게임 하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
예. 꼭 앤서들도 마피아 게임 하면서 핫한 분위기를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더 재미난 콘텐츠들 많이 준비했으니까 앤서
맘!